저 오랜만에 부산 가요.
만석이라 조용히 찍어보아요. 한정선에 줄 서 있길래 사버렸어요. 오랜만에 부산이라 행복해요. 요즘 바쁘고 정신없었는데 오랜만에 휴식 느낌이에요.
이건 뭐야? 아.
왜 자꾸 그렇게 두리번두리번.
이런 도전의식이 있어야지.
어서 오세요.
언니가 두쫀쿠 줬어요.
잘 먹을게.
갑자기 왜 갑자기 사고못하게 내리는. 짠할까?
이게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?
QM3 우리 안 태워주고 아직까지 안 태워주고.
우리 보여주지도 않았어 아직.
맛이가 있네.
근데 진짜 맛있는데 여기?
아니.
맛있어요.
진짜 맛있다. 빵 사러 가요. 앙시앙 베이커리 가요.
이거 포장하러 왔어요.
특별한 맛은 없는데 빵이 엄청 쫄깃쫄깃해.
어때? 왜 피날 정도야? 그게 보이니?
일단 빵이 엄청 쫀득해. 그리고 안 느끼하고 내가 딸기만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 딸기 맛이 엄청 많이 나거든. <laughs> 먹어 먹어봐.
언니도 먹어볼게.
크림 쪽을 많이 먹어봐. 난 크림 맛은 아직 못 느꼈어. 근데 빵이 엄청 쫀득해. 그치? 빵이 엄청 쫀득하지?
지민이가 산 거는 약간 식빵 맛 났거든?
응.
진짜 맛. 너무 맛있어. 근데 모둠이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진짜 화려해.
참치, 대방어,
감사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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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자랑 잘 어울려.
이렇게 먹으려나?
응.
소스 아니라
응. 그냥 깔끔하지? 응? 응. 먹을게.
야, 담백해.
호떡볼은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좀 작았던 것 같은데?
그냥 개맛있어요.
음, 음.
개맛있지? 인정해요.
약간 맛은 감자칩 모아놓은 맛이.
아, 고구마도 궁금하다.
맛있네. 진짜 우리 4시간 동안 웨이팅하다가 결국.
인정 술떡.
응. 그때는 약간 생기가 넘치게 나왔거든. 붓고 막.
그런 것 같아.
뭐.
이거 먹어볼래, 오늘? 고기
좀 이따가. 나 근데 맛 똑같지 않아?
고기랑 고기 있을 때랑 거의.
진짜 오늘 야무지게 즐기고 가자. 응. 계획했던 거 싹 다 했어.